밴스라는 사나이도 말할 건데요. 여러분, 제이디 밴스라는 사나이가 미국의 미래 대통령이 될 수, 트럼프 다음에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사나이라고 봅니다. 제이디 밴스가. 이 우리나라의 그 윤석열 같은 대통령이 구속 취소를 해준 검찰 정권이 있는 반면에 미국에도 많이 썩었습니다. 미국 정치도 우리나라의 확대판입니다. 그래서 미국 정치판을 자꾸 비교해서 보여드리려는 겁니다. 미국 정치를 보면 우리나라의 정치에 6개월 앞을 볼 수가 있어요. 앞을 보여줘요. 6개월 앞에 미국 정치가 있어요. 그래서 미국 정치를 보면서 우리나라의 정치를 유추해 볼 수가 있어요. 앞으로 어떻게 되겠다. 앞으로 어떻게 되겠다. 우리나라 정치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다는 걸 미국 정치를 보면서 조금은 짐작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자꾸 우리 이재명 지지자분들한테 준비해라. 미국 정치를 보면서 준비하면 된다. 그걸 알려드리려고, 아, 우리나라 일도 정치도 바쁜데 와 자꾸 미국 이야기만 하노. 여러분들 그럴 수가 있어요. 너무 비슷해요. 미국 정치하고. 미국 정치하고 우리나라 정치하고 너무 비슷해. 근데 미국 정치를 보면 우리나라가 지금 이재명 지지자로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준단 말이야. 그래서 너무 지금 비관적인데 와, 씨, 지금 너무 비관적인데 와 자꾸 미국 정치만 보여주노? 어? 지금 윤석열 더 비판해야 되는데 윤석열 더 비판하고 검찰도 비판하기도 시간 모자란데 와 자꾸 미국 정치 보여주노? 미국 정치를 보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보여줘요. 네? 봐봐. 지금 미국 민주당 바이든 미국 민주당하고 한국 민주당은 좀 다릅니다. 그걸 아셔야 돼. 미국 민주당하고 문재인 때 민주당은 좀 비슷했는데 이재명의 민주당은 오히려 트럼프하고 비슷해요. 트럼프하고 비슷해요. 제이디 밴스하고 비슷합니다. 부통령 제이디 밴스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바이든 때 민주당, 미국 민주당, 바이든 때 미국 민주당이 우크라 지원을 주장했어요. 우크라 지원을 엄청 주장하면서 세탁했어요. 돈을 엄청 세탁했어요. 어? 민주당의 선거에 쓸 돈을 엄청 세탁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돈을 우크라에 지원한다면서 자기들 선거 자금으로 썼어요. 민주당, 미국 민주당, 바이든 민주당 선거 자금으로 세탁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의혹을 품어야 됩니다. 의혹을 품어야 됩니다. 우리도 8조 원을 우크라에 지원했어요. 전량 다 8조 원이 우크라에 갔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닐 겁니다. 전량 다 우크라에 갔을까요? 아닐 겁니다. 그럼 국힘 선거자금으로 세탁된 돈은 없을까요? 국힘 선거자금으로 세탁된 돈은 없을까요? 민주당 바이든이 민주당 선거자금으로 세탁한 돈이 많답니다. 우크라 지원한답시고. 그러면 우리나라도 8조 원이 우크라 지원했어요. 그러면 우크라 지원한답시고 국힘 선거자금으로 세탁된 돈은 없을까요? 우리나라는? 그런 의혹이 들잖아요. 우크라는 세계적으로 부패한 나라입니다. 세계적으로 부패한 나라예요. 그 장관 젤렌스키 전부 다 재산이 엄청 전쟁 중에 5년 동안 엄청 재산이 늘었어요. 근데 이 국힘 선거자금, 친윤, 국힘의 친윤 선거자금으로 세탁된 돈은 없을까요? 의심이 들잖아요, 여러분. 어? 의심 안 들어요? 특히나 국힘 친윤 선거자금으로 쓸 때는 그 방편이 극우 유튜버들한테 퍼붓는 돈, 또는 전광훈이나 세이브 코리아나 아니면 저기 애니첸 같은 것들 미국에 있는 것들한테 아니면 스카이데일리 같은 것들한테 퍼붓는 돈으로 선동질하는 가짜뉴스 퍼붓는 것들한테 퍼붓는 돈으로 쓰이지 않았을까요?
의혹입니다. 이건 의혹이에요. 미국에서 미국 민주당은 우크라 지원을 주장하면서 그렇게 세탁된 돈을 미국 선거자금으로 세탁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에는 우크라 지원한 돈을 세탁해서 국힘 선거자금, 국힘 친윤 선거자금으로 극우 유튜버나 전광훈이나 세이브 코리아나 아니면 그런 쪽으로 세탁되지 않았을까요? 의심할 수는 있잖아요. 의심할 수는 있잖아요. 그 당시에 국힘이 무슨 돈으로 그렇게 선거 자금을 치렀을까요? 국힘이 그때 인기도 없었는데, 총선 패배했는데 무슨 돈으로 그렇게 국민들한테 인기도 없었는데 선거 자금을 모아서 치렀을까요? 그때 우크라 지원을 한창 했거든요. 그때 김건희가 우크라 지원을 한창 했거든요. 총선 때 특히. 아, 그 의심 들잖아요. 의심이 들잖아요. 아, JYK님 의심 들죠? 그래서 이것도 한번 수사해 봐야 될 조항이라고 봐요. 이것도. 어? 그리고 이 50대 이 제이디 밴스, 여러분, 나는 우리 민주당 정치인들한테 이 제이디 밴스를 좀 배우라고. 그러려고 오늘 좀 말하는 거예요. 민주당 정치인들한테 이 제이디 밴스 부통령, 이 원래는 안티였대요. 안티 트럼프였답니다. 안티 트럼프. 그리고 이 사람이 흙수저입니다. 보면 볼수록 흙수저에서 시작한 부통령이에요. 거의 막 우리 이재명 대표급 흙수저입니다. 우리 이재명 대표급 흙수저예요. 미국에서. 그래서 이재명 대표하고 흑수 비슷해요. 공화당 출신인데도 나는 흙수저라도 그럴 수 있나, 이런 사람이. 그런데도 트럼프가 이 사람을 부통령, 자기 부통령으로 임명했다는 게 이 사람 능력 때문입니다. 능력. 논쟁하는 능력이 그러니까 상대를 설득하는 능력이 탁월해요. 상대를 설득하는 능력하고 논쟁하는 능력, 격파하는 능력. 빨간 넥타이 백인이잖아요. 백인인데 진짜 백인 노동자 하층민 사회에서도 진짜 찌질하게 살아와가지고 성공을 그린, 진짜 성공 신화를 그린 그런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이냐면 저거 아버지가 폭력남이야. 저거 아버지가 폭력남이고 한 살 때 지를 버려. 한 살 때. 저거 엄마는 마약 중독자야. 저거 엄마는 그런데 이제 저거 도시가 또 지가 태어난 도시가 공업 도시에서 망해가지고 마약 도시화로 되는 그런 데서 저거 어머니는 마약 중독자로서 남친들 여러 명 만나다가 그런 남친들한테도 이 남자는 어릴 때부터 얻어 터지고 저거 엄마는 우울증에 마약 중독에 우울증에 빠져갖고 자기 아들한테 죽인다 만다 막 정신질환까지 있어가지고 막 같이 죽자 막 이러다가 같이 죽자 말자 12살짜리 아들한테 같이 죽자 말자 너를 죽일 거야 막 이래 사타가 막 경찰한테 잡혀가고 결국 아동학대로 경찰한테 잡혀가고 이 남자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키우는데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키워지게 되는데 결국 할머니 할아버지가 너무 잘 키워줬어. 할머니 할아버지가 엄청 강한 사람이야. 강한 뭐라는 거야? 할머니가 마초야. 할머니가 마초야. 할머니가 마초인데 손주를 억수로 강하게 키워. 할머니가 총 들고 막 이렇게 팍 막 일하는 할머니 있잖아. 영화 속에 나올 것 같은 할머니. 강하게 키우는 할머니. 할머니하의 영향을 엄청 많이 받고 이 상처받은 소년을 안아주고 그러면서 엄청 교훈을 주고 그러면서 키우는데 성적을 좀 잘 받아라고 하는데 엄마는 반에서 1등 했지만 결국 마약 중독자가 됐는데 성적이 무슨 소용이야? 막 이래 반항을 했는데 그래도 기회라는 게 온다 해서 하면서 할머니가 막 이렇게 말해주는 거 하나하나 이 사람이 그래갖고 작가야, 작가. 이게 미국 이제 힐빌리의 노래라는 책을 자기가 짓는단 말이야, 이 남자가. 이게 베스트셀러가 돼. 이 할머니가 자기 할머니를 그대로 지은 책이야. 그래갖고 이 힐빌리의 노래를 지어가지고 영화화 된단 말이야. 베스트셀러가 돼가지고. 어? 할머니를 그렇게 사랑했나 봐. 할머니한테 고맙고. 그래갖고 이 남자가 대학생이 되기보다는 먼저 사회생활을 해. 이재명 대표하고 비슷하지. 먼저 사회생활을 했는데 해병대에 먼저 들어가는 거야. 해병대에 먼저 들어가가지고 사회생활을 이제 해병대에서 월급을 벌잖아. 그 돈을 벌어가지고 대학에 가는 거야. 대학도 4년제를 2년 만에 졸업해. 어? 해병대에서 돈을 벌어갖고 이제 대학에 가는 거야. 대학에 가는데 대학을 2년 만에 졸업해. 4년 대학을. 그것도 복수 전공을 해가지고 2년 만에 졸업해. 그 이재명 대표하고 좀 비슷하지 않아? 똑똑한 게. 2년 만에 졸업해가지고 또 졸업해갖고 예일대학교로 다시 들어가. 예일대학교 로스쿨에 들어가. 그래갖고 변호사가 되는 거죠. 예일대학교에서 이제 자기 마누라를 만나. 그렇게 이제 성공 신화를 쓰기 시작하는 거죠. 성공 정치인으로서의 이제 길을 걷기 시작하는 거죠. 눈물 찡할 만큼 이재명 대표의 인생 역정만큼 이 사람의 성공 신화도 눈물이 찡하죠. 스토리가 있죠. 완전 흑수저죠. 그런데 그것보다 놀라운 게 뭐냐면 이재명 대표도 연설을 잘하잖아요. 강의 잘하잖아요. 근데 이재명 대표보다 이 사람이 나는 말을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이재명 대표도 1시간 연설을 계속 하잖아요. 근데 우리 이재명 대표는 느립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말을 느리게 하는 걸 알아듣잖아요. 근데 미국 사람들은 말을 빠르게 하는 걸 좋아해요. 말을 빠르게 하는 걸. 그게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은 엄청 논쟁이 엄청 잘해요. 논쟁을. 그러니까 TV쇼에서 정치시사 MC들은 진짜 신랄하잖아요. 미국 TV시사에서 정치시사 MC들은 한 20년, 30년 묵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래갖고 엄청 신랄하잖아요. 특히나 저기 CNN 같은 것, CNN TV시사 MC들은 완전 30년 넘은 것들, 이런 것들은 얼마나 그 신랄하고 공격적입니까? 그런 사람을 다 격파해 보니까 이 젊은 사람이 50대입니다. 다 격파해. 그냥 논리적으로 다 격파해. 그 사람의 논리로 다 격파하는데 나는 민주당 의원들이 이 제이디 밴스의 그 논쟁법을 좀 배웠으면 좋겠어. 논쟁법을 한 번이라도 한 세 번이라도 이 사람이 논쟁하는 걸 보고 배웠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지금 국힘에서 중국 간첩이라더니 아니면 중국 빨갱이라더니 막 하는 식으로 프레임을 씌워서 공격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이 사람식 논쟁으로 격파할 수 있더라고 보니까. 그 부정적으로 들리는 단어들, 부정적으로 들리는 그런 단어들을 오히려 그쪽으로 돌려가지고 격파시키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는데 너무 능숙하더라고. 그러니까 중국 뭐고 북한의 위협에 대해서 예를 들면 북한의 위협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면 실제로는 북한의 위협이라는 말 자체만으로도 북한이 싫고 북한이 위협이 있고 막 이래 들리는 걸 이 사람이 말하면 이 사람은 다른 식으로 말하는 거야. 어떻게 하냐면 외교적 국가, 북한을 외교적 국가라고 생각하는 거야. 북한은 단지 북한은 외교적인 상대로서 외교적 상대, 북한을 갖다가 그냥 외교적 상대라는 단어로 딱 달리 말하는 거야. 외교적 상대국으로서 갈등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외교적 상대로서 어느 나라나 갈등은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싹 돌리 말하는 거야. 부드럽게. 그러면 중국의 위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외교적 상대국으로서 갈등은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싹 돌리 말해가지고. 하지만 내부의 적의 위협이, 내부의 적, 그러니까 민주당이지, 미국 민주당이지. 미국 민주당의 위협이 어쩌면 실질적으로 더 큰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내부의 적인 민주당에서의 비협조적인 면이 더 큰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민주당에 오히려 더 위협이 된다고 민주당에 더 부정적인 에너지를 돌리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논쟁술이 엄청나게 커요. 그쪽에서 공격이 들어왔는데 그쪽으로 공격을 돌리는 거야. 그 화법으로. 나는 민주당 의원들이 이 사람 논쟁하는 걸 한 세네 편은 보고 따라했으면 좋겠다고. <laughs> 세네 편 따라했으면 좋겠더라고. 이 사람이 확실히 미국의 미래 권력이 될 것 같아. 논쟁술을 보니까 엄청 매력적이야. 엄청 매력적이고 미래 대통령이 될까? 미국 미래 대통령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논쟁하는 걸 보고 트럼프가 기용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지. 자, 그러면서 이 사람 때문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사람이 각종 방송에 나가서 다 격파했어. 그러니까 이를테면 민주당 편드는 CNN MC들을 다 격파했어. 전에 그 보니까. 내가 지나서 보니까 민주당 편드는 CNN MC나 또는 다른 MC들을 다 격파했어. 트럼프를 공격한 MC들을. 그러니까 이 사람 때문에 어쩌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그리고 만약에 지금 트럼프한테 무슨 문제가 생긴다. 트럼프의 건강에 무슨 문제가 생긴다. 그럼 이 사람이 대신하잖아. 일을. 일을 또 이 사람이 대신하게 되잖아. 그러니까 확실한 미국의 권력이죠. 그렇다고 이 사람이 트럼프보다 더 약한 혁신을 할 것이냐? 협의죠. 우크라이나 아니면 유럽에 더 약한 혁신을 할 것 같아요? 아니요. 이 사람이 트럼프보다 더 강건한 혁신을 할 사람이라서 지금 트럼프의 혁신적인 방향보다 이 사람이 더 강건한 혁신을 할 사람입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건강에 무슨 이상이 있다고 해도 바뀌지 않아요. 세계적인 우크라 젤렌스키 이런 입장이나 또는 그런 게 바뀌지 않습니다. 트럼프의 방향이 바뀌지 않아요. 제발라도 미국에서 정치하자고? <laughs> 영어를 못합니다. <laughs> 영어를 how do you do? 이거밖에 못하기 때문에 안 됩니다. 예, 안 돼요.